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 대표입니다. 네, HLB 십일 일장 종료되면서 영상 하나 남겨드리는데요. 어, 일단 HLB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늘 장에서 플러스 일 점 사 퍼센트 완전 보합이죠. 근데 순간적으로 아래로 밀릴 때도 한 일 점 이 퍼센트 밀렸어요. 근데 위아래로 등락 나오는 것보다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요거 많이 보시거든요. 사실 매매 동향 많이 보시는데 일단 에이치엘비가 이렇게 뭐 큰 폭의 상승을 보여주던 구간에서는 이 외국인, 그러니까 프로그램이죠. 얘네들의 개입이 상당히 센 종목이에요. 그냥 개입하는 정도가 아니라 그냥 막 호가창 다 빼버리면서 들어올리는 방식을 채용하다 보니까 어 얘네들이 나간다면 어 여기를 고점으로 움직임이 다시 하방으로 움직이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런 불안 심리가 계속 남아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에이치엘비가 지금 여기서 이렇게 버티는 동안 시장은 어떻게 됐습니까? 예, 여러분들 시장 어떻게 되는지 코스닥 지금 HLB 차트랑 똑같은가요? 코스닥은 진짜 이렇게 됐어요, 여러분. 계속 내려갑니다. 팔월 오일날 검은 월요일날 떨어진 다음에 올라와서 또 이렇게 돼요. 지금 이렇게 시장이 불안한데 에이치엘비는 굳건히 자리만 지키고 있어요. 제가 이런 양봉, 뭐 음봉 이거 제가 신경 쓰지 말자라고 말씀드렸죠. 신경 쓰지 말자. 여러분들, 자, 우리 하나만 정확하게 할게요. 자, 여러분들 에이치엘비가 뭐 아니면 도 종목인 거 모르고 들어오셨습니까? 자, 모르셨어요? 뭐 아니면 도인 거? 아, 나는 무조건 백 퍼센트 에프디에이 나온다라고 생각해서 들어오셨습니까? 자, 아니죠. 뭐 아니면 도인 거 알고 들어오셨죠. 그럼 여러분들이 만약에 비중을 높게 가지고 계신다라면 뭐 아니면 도에다가 비중 크게 실어버린 겁니다. 냉정하게 얘기해서. 사실 안전적, 안정적인 매매를 한 건 아니죠. 그런데 지금 여기서 버티고 있는 모습을 보면은 여기서는 아, 얘가 뭔가 한 방이 있구나 이렇게 판단하는 게 먼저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막 뭐 아니면 도인데 아 이거 돈가 보다 이게 아니라 아 얘가 뭐구나 라고 판단할 수 있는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양봉, 음봉 이런 거 나오는 게 왜 나오냐면요. 자, 그러면 어차피 횡보할 거니까 그냥 도지 형태로 그냥 쭉 횡보하면 되지 않아? 여러분들 이렇게 가면 투매 터집니다. 바로. 개인 투자님이 저거 도지 못 버텨요. 그러니까 완전히 이렇게 내려가서 나오는 도지나 막 횡보하다가 중간에 갑자기 한 번씩 나오는 뭐 도지 형태 이런 거를 버텨지는 거죠. 왜냐면 이제 주식 책이나 이런 거 많이 보신 분들은 이제 하방에서 나오는 도지는 버텨지니까. 근데 지금 들어 올려져 있는데 여기서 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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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쭉 가고 있다? 투매 터집니다. 그걸 막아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별로 거래량도 없는데 양봉 뜨고 음봉 뜨고 하는 겁니다. 계속. 얘네들이 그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프로그램 애들은 알고리즘으로 움직이잖아요. 알고리즘이 개인 투자자들 심리적인 부분을 다 꿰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설정이 저렇게 됩니다. 꿰고 있으니까.
그래서 양봉 하나 주고 희망 한번 주는 거죠. 희망 한번 줬어. 어 이거 봐, 이제 바로 올라가겠다. 제가 이번 주에 조정장, 시장 조정장 나올 가능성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출발할 때 저렇게 안 간다니까요. 에이치엘비는. 애초에 이거 장중에 하루 종일 끌어올려서 이거 겨우 뭐 육 퍼센트 갔다 오 퍼센트 갔다. 아니 에이치엘비가 언제부터 그렇게 가요? 도대체 언제 과거 역사에 그렇게 간 기억이 없는데 저는 한 번도 에이치엘비가 거래량 터뜨리면서 양봉 띄웠을 때 이 십 퍼센트대 양봉 띄우는데 한 시간 걸리는 것도 못 봤어요. 저는 십오 분짜리 삼십 분짜리 좀 봤습니다. 과거부터. 근데 여러분들 그러면 이 양봉이 뭐겠습니까? 그냥 가짜 양봉이죠. 근데 어떻게 돼요? 다음 날부터 올라간다라고 기대했죠. 근데 음봉 떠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손바뀜 일어납니다. 아 이거 아닌가 보다. 결국 못 가네. 예, 또 결국 못 가네 소리 나옵니다. 뭘 못 가? 바로 양봉이죠. 여러분들 진짜 이런 거에 당하시면 안 돼요. 이게 뭐 아니면 도종목들이요. 진짜 위로도 크게 열려 있는데 사실 냉정하게 말해서 하방도 크게 열린 건 맞아요. 그러니까 위쪽으로 열었다라고 가정하에는 뭐 일단 기본적으로 뭐 여긴 뚫겠죠. 위쪽으로 열리면. 왜 위쪽으로 크게 열었다라는 거는 에프디에이 자체가 나왔다라는 거기 때문에 뭐 위쪽으로 크게 뚫리면 뭐 어디까지 갈지 모르죠. 근데 반대로 에프디에이가 안 나오거나 또 이상한 문제 하나 껴버리면 어디까지 열릴까요? 하방이. 네, 여기까지 열립니다. 하방 크게 열려있죠. 근데 상방도 크게 열려있죠. 뭐 아니면 도종목이죠. 그럼 여러분들이 얘가 여기서 버틸 때는 아 뭔가 있구나. 그러면 내가 여기서 지켜봐야겠다. 아 이런 하찮은 양봉, 하찮은 음봉에 내가 휘둘리면 안 되겠구나. 여러분들 제가 에이치엘비 여기서부터 계속 말씀드렸어요. 이거 올리는 이유가 여기서부터 본격적인 출발을 알리려고 하기보다는 아 얘가 여기서 뭔가 일단 주봉만 버티는 자리 만들어 놓는구나. 그 다음에 음봉 떴죠. 이때 난리 났어요. 에이치엘비 끝났다고. 왜냐고요? 프로그램이 대량 매도했거든요. 그래서 에이치엘비 끝났다며. 어 근데 안 끝나네? 희망 한번 줍니다. 그리고 음봉 음봉에서 내리니까 어떻게 돼요? 아 에이치엘비 이제 여기서 이렇게 되나 보다. 아휴, 양봉 바로 나오죠. 양봉 나오니까 어떻게 돼요? 다음날부터 간대. 음봉 나오죠. 여러분들 진짜 이거 하찮은 방법이고 되게 하찮은 방법이고 여러분들이 마인드 셋업을 했을 때 뭐 아니면 도인 거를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잖아요. 전혀 몰랐다는 말이 안 돼요. 제가 지금 영상에서 뭐 아니면 도종목이라는 거 진짜 스무 번도 더 말씀드린 것 같아요. 그럴 때는 사, 오 퍼센트짜리 양봉을 제가 보합 처리하자라고 말씀드렸죠. 제가 이 양봉 떴을 때도 보합, 이거, 이거 보합입니다 여러분 말씀드렸죠. 그럼 이거 음봉도 보합인 거예요. 아니 플러스 오가 보합이라며 그 마이너스 오도 보합이어야지. 예, 그렇잖아요 여러분. 이런 잔잔한 움직임에 흔들리시면은 아 내가 매도 타점 잡아야겠다 해서 매도 타점 잡잖아요. 그럼 손바뀜만 계속 일어나는 겁니다. 지금 이거 올리고자 하는 애들이 기다리는 건 뉴스예요. 뭔가 있어야 올릴 거 아니에요. 여기 지금 시총이 작은 종목이 아니라 시총이 십일조 원짜리인데 뉴스가 있어야 올릴 거 아니에요. 그리고 여기서 한번 고생했던 개인 투자자님들 물량은요.
여기 하한가 때 거래량 안 나왔죠. 근데 조 단위로 걸렸죠, 물량이. 그래서 제가 이상, 이상 물량이다, 이거 하한가 물량 쓸릴 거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리고 하한가 물량 쓸리면서 여기까지 올라왔죠. 올라올 때 얘네가 뭘 느꼈냐면 매물벽이 세다는 걸 느낀 거예요. 그래서 조정 구간 들어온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매물벽 세다는 걸 느끼고 눌렀을 때는 여기 매물벽은 함부로 시도하면 안 되겠다라는 판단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짤짤한 뉴스가 계속 나오는데 지금 무서운 게 뭐냐? 뉴스가 추석 이후로 밀려있다라는 겁니다. 다 연휴 뒤쪽이에요, 뉴스가. 아니면 연휴 기간이거나. 그게 무슨 뜻이냐? 내가 아 이거 불안하니까 추석 연휴에 무슨 일이 있을지 몰라. 내가 매도해야겠어. 매도하고 연휴 끝났는데 이제 난 못 사. 왜냐고요? 한참 올라가서. 지금 이거 벌어질 가능성과 열어둬야 돼요. 에이치엘비가 진짜 아쉬운 게 뭐냐면 차라리 빠르게 올라줬더라면 여러분들께서 어 어쨌든 아 이거 매물벽 못 뚫네. 대신에 급하게 올라가서 매물벽 못 뚫고 조정 여기서 매물벽 해소하면서 끝났을 겁니다. 매도 타점을 잡았으면은 지금 저점이 종목 들어갈 거 많잖아요. 한두 개입니까? 옮겨갈 수 있었는데 그 기회를 에이치엘비가 안 줘버렸어요. 이건 진짜 안타까 아쉬워요. 안타깝고. 근데 어떡합니까? 한 방이 있다는데 우린 기다려야지. 그 여러분들이 지금 뭐 익절 구간이다. 나는 저점이야. 그래서 정말 옮겨 타야 될 종목이 있어서 비중 조절할래. 아 인정합니다. 뭐 요새 뭐 사야 될 종목이 한두 개도 아닌데. 그런데 나는 손절인데? 나는 여기서 완전 잘라내는 건데? 손절도 크게 해야 돼. 근데 나 여기서 자르고 다른 종목 넘어가야 되나? 이거는 조금 섣부른 판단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들 여기서 들어오셨을 때 어떤 생각으로 들어오셨어요? 제가 하나 여쭤볼게요. 지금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여기서 들어오신 분들 왜 여기서 들어오셨냐고요? 목표가만 설정하셨거든. 목표가만 설정하신 거예요. 엄연히 말해서 에이치엘비는 손절 기회를 안 줬습니다. 그냥 하한가였기 때문에 손절을 못했어요. 그러니까 강제로 그냥 물량 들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목표가 설정이 틀린 걸까요? 아니면 여러분들 매수가가 틀린 걸까요? 여러분들 이거 한번 꼭 생각해 보세요. 다른 종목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에이치엘비가 만약에 손실 구간이라면 여러분들이 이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물량 못 받으신 거예요. 제가 진짜 물량 꼭 받아야 된다고 했던 자리들에서 물량 못 받으신 거거든. 그럼 평균 단가가 여기에 있겠죠. 그래서 지금 여기 있는 물량이 악성 매물이 돼 있습니다. 냉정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악성 매물이에요, 이게. 근데 얘가 한 번에 그거를 뚝 뚫어줬으면 좋겠다. 욕심입니다. 냉정하게 말씀드릴게요. 욕심 부리시는 거예요. 그거. 그렇게 쉽게 못 갑니다. 여기를 넘어가는 상승폭이 나올 때는 여기를 넘어가는 만한 메리트를 여기서 만들어 놓고 들어올려야 돼요. 메리트가 있어야 된다고. 그냥은 못 갑니다. 여러분들이 아 내가 목표가 설정을 잘못했어. 내지는 아 에프디에이 이 결과를 예측 못했어. 뭐 아니면 도종목에 들어왔는데 반대 상황을 생각을 안 하신 거거나 아니면은 목표가만 설정해 놓고 다른 거 생각 안 하신 거예요. 왜냐면 목표가 설정을 하셨어. 자, 그 다음에 아니 근데 송기훈 대표님 아니 손절이 안 되잖아요. 손절가 정해놨는데 손절을 못했다고요. 예, 맞아요. 그럼 여기서 매수가 설정을 다시 할 수 있었잖아요.
평균 단가 관리할 수 있는 기회 왔었잖아. 근데 여기서도 관리를 안 했어. 그럼 여러분도 어떻게 됩니까? 기회를 계속 놓친 상태에서 그냥 넉넉히 기다리는 거죠. 근데 이 와중에 막 반도체 올라가고 막 뭐 올라가고 하니까 미치는 겁니다. 그거 못 참고 매도 버튼 누르면 뭐다? 매물 해소예요. 그게 그게 매물 해소입니다. 그 매물 해소 끝나면 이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매도 타점 잡는다? 조금 섣부른 판단이 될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좀 냉정하게 말씀드릴게요. 섣부른 판단이에요. 지금 매도는 뭐 아니면 도인 거 알고 들어왔고, 지금 뉴스가 코앞인데 종목이 버티고 있다? 아, 음봉 양봉에 의미 둘 필요도 없다. 이거 그냥 일직선 움직임입니다. 사실상 이거 일직선이에요. 그러고 있다는 게 뭡니까? 왜 어떻게 위에서 버티죠? 종목이 뭔가 있으니까 버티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되게 HLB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분들도 계실 거고, 뭐 저점 들어오신 분들은 그냥 기분 좋게 기다리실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 HLB 판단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제 영상 아래쪽에 더보기 버튼 누르셔도 무료 정보방 링크 걸어놨고요. 제 멤버십 전략투자방 따로 운영하는 것도 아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뭐 대부분 안 들어오셨어요. 그런데 올 하반기 전략투자 종목 제가 이제 남은 이틀 동안 죽어라 안내를 드려야 됩니다. 죽어라 안내 드려야 돼요. 남은 이틀 동안. 제가 말씀드렸죠. 이번 주가 기회라고. 제가 몇 주 전부터 말씀드린 거예요. 이, 여기가 기회라고. 근데 여러분들 지금 십일 일장 끝났어요. 오늘. 그러면 십이 일, 십삼 일 이틀 남았습니다. 연휴 전 마지막 이거래일에 내가 관망을 해야 될지 아니면 내가 여기서 승부수를 던져야 될지 판단을 하셔야 돼요. 그런데 저는 승부수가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고요? 급락하고 급등은 세트니까. 이번 주 흔들 때가 기회예요, 여러분. 이번 주에 뭐 이제 급, 급, 급등 나온다부터 얘기 막 어마어마하게 얘기 많이 나왔죠. 시장 어떻게 될 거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흔들기만 죽어라 흔들 거라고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국내 시장이요, 기관하고 외국인 여러분들한테 친절하지가 않아요. 자, 못 대먹었어요. 지들만 볼라 그래요. 그러면 지금 오늘 무조건 팔아야 되는 분들 계셨죠? 아, 이날 현금 하, 하고 싶으면 이날 오늘 무조건 팔아야 되잖아요. 그 다음에 이 거래일 동안 있으면 아, 이 삼 거래일 내가 봐야 되는데, 어, 이 삼 거래일 내가 그냥 눈 뜨고 봐야 되는데 아무것도 못 하잖아요, 매매를. 아, 근데 불안하다. 그 물량 여기서 싹 걷어냅니다. 그럼 뭐다? 투매죠. 그게. 그게 투매죠. 굳이 팔 이유가 없는데 파는 거죠. 지금 반도체 삼성전자 밀어내는 거 보이세요? 십만 전자, 십이만 전자 간다고 했다가 지금 육만 오천 원 되니까 막 이제 매도 나오죠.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십만 전자, 십이만 전자라는 목표가가 잘못됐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개인적으로 올라갈 거라고 생각해요. 진짜로 십일만 전자, 십이만 전자 될 거라고 생각해요. 물론 이제 시총도 있고 하니까 시간은 좀 걸리겠죠? 하면 전 갈 거라고 생각해요. 목표가 틀린 적 없어요. 매수가가 잘못된 거지.
구만 원에 샀으니까. 근데 여러분들 구만 원일 때 못 사서 안달이었던 삼성전자가요, 육만 오천 원 오니까 버려진다니까요. 뭔가 이상하지 않으세요? 아니 왜 구만 원일 때 못 사서 안달인데 육만 오천 원인데 왜 거들떠도 안 봐 갑자기? 여러분들 목표가가 잘못된 게 아니라 매수가가 잘못돼 있는 거예요. 매매가 지금 꼬이신 분들 있죠. 아, 나 자꾸 매매할 때마다 손실나. 아, 자꾸 왜 이러지 하시는 분들 가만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목표가가 틀린 건지 매수가가 틀린 건지. 여러분들 목표가는요, 지금부터 진짜 제 얘기 딱 들어보세요. 목표가 수정할 때 돈 들어요, 여러분? 목표가 수정할 때 돈 드세요? 안 들죠? 매수가가 잘못됐어. 이거 수정하려면 돈 듭니까, 안 듭니까? 평균 단가 관리하려면 여러분들 자금 더 넣어야 되잖아요, 아래에서. 그러면 진짜 잘못된 게 뭐예요? 아니면 리스크에 내가 잘못 판단한 거에 대한 리스크를 감당해야 되는 거는 목표가가 아니라 매수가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점 매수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좀 이, 이, 이 부분 여러분들 저랑 공감되세요? 목표가는 잘못되지 않았다니까요. 에이치엘비 목표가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정하신 분들 많이 계세요. 저 역시 궁극적으로는 뭐 이삼십만 원 에프디에이 나왔다라는 가정에 충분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대신 기간은 좀 오래 걸릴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금리 인하 시즌에는 이 성장주들이 먼저 출발해가지고 급등하고 있기 때문에 에이치엘비가 어느 정도의 상승폭 보여주고 나면 조정 길고 상승하고 이거 반복할 거라서 시간은 오래 걸리겠죠. 그럼 이십만 원이라는 목표가가 잘못된 건가요? 아, 내가 목표가 설정을 잘못해갖고 내가 여기서 고생하고 있구나. 이게 아니라 이렇게 조정 크게 줄 때 안 들어가고 여기서 들어가서 힘든 거예요. 냉정하게 얘기하면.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목표가 설정 잘못된 거 아니에요. 이거는 바꿀 때 돈이 들지 않습니다. 전혀 안 들어요. 제가 에이치엘비 목표가 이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 하향 조정합니다라고 했을 때 뭐 돈, 돈 들어갑니까? 송기훈 대표한테 돈 드나요? 그 얘기할 때? 안 들죠. 근데 매수가를 조정해야 될 때는 자금이 들어갑니다. 이게 진짜 중요한 거고, 그래서 이 매수가를 만들어주는 게 이렇게 말도 안 되게 흔들면서 조정 주는 장이에요. 첫 단추가 들어가는 장입니다. 올해 상반기 손실 되돌릴 수 있는 승부수 자리 나왔어요. 이 거래일 동안 나옵니다. 이 저번 주 흔들 때가 기회, 제가 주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어요. 여러분 포트폴리오 완성해서 저점인 종목들 잡으셨나요? 솔직히 여러분들 아직도 생각하고 계시죠? 아직 관망해야 되는 거 아니야? 시장 더 밀리는 거 아니야? 그러다가 금리 인하하고 환율 안정화돼갖고 다 치고 올라가면, 그럼 여러분들 이미 매수가가 높게 잡힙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목표가만 설정하고 계시면 안 돼요. 반대로 하셔야 됩니다. 목표가는 잘못된 적 없어요. 매수가가 잘못된 겁니다. 이 매수가라는 기회에서 여러분들이 정말 이 하반, 하반기 때 상반기 손실 되돌릴 수 있는 승부수 자리 내가 무조건 잡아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세요. 저 일 개월 구만, 삼 개월 이십사만 추가 비용 없이 운영하거든요. 저는 일확천금을 약속드리지 않기 때문에 고가로 운영하지 않습니다. 뭐 몇십 배 수익 내드릴게요. 뭐 몇백만 원짜리 방, 몇천만 원짜리 방 안 해요. 저는 약속이 딱 하나입니다. 여러분들 손실 복구.
딱 그거 하나예요. 여러분들 올해 상반기 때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손실 난 거? 아, 메꿀 수 있다니까요. 하반기 때. 하반기 삼 개월 남았어요. 금리 인하 시즌 추석 연휴 끝나고 바로입니다. 그럼 기회가 지금이라는 건데 지금 기회는 잡으셔야 돼요. 저도 목금장에서는 진짜 포트폴리오 종목들 안내드리는 엄청나게 바쁠 텐데 지금이라도 송기훈 대표랑 함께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약속을 하고 오셔야 됩니다. 자, 모든 판단과 생각은 저 혼자 할 거예요. 예, 복구까지의 길은 송기훈 대표가 빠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판단과 생각은 저 혼자 할 거예요. 종목을 찾아오는 거, 적정 매수가 매도가 저 혼자만 할 거예요, 판단. 그럼 여러분들은 손실 복구 때까지 그냥 따라오시기만 하셔야 됩니다. 이거 약속하고 오셔야 돼요. 근데 그래야 제가 최대한 빨리 복구를 해드릴 거 아니에요. 막 여러분들 본연의 매매하고 계시면서 어, 막 송기훈 대표 의견도 내가 참고해야지, 이거 말고 그냥 손실 복구가 목표이신 분들은 문자 내용도 복구라고 보내셨잖아요, 저한테. 그러니까 이거 두 가지 약속 무조건 하고 오셔야 됩니다. 문자 보냄과 동시에 그냥 약속됐다라고 생각할 거예요, 저는. 많은 종목, 잦은 매매 필요 없어요. 이거 필요 없어요, 이제. 금리 인하 시즌 이게 왜 필요해? 어차피 종목 한두 개 승부 봐버릴 수 있는데. 여러분들 금리 인하 시즌 때 성장 주도주도 어떻게 올라가나 보세요. 제가 십이월 말에 손실 복구해서 들어갔던 종목들 제가 이제 어느 정도 고점 오면 영상 촬영 시작할 거예요. 근데 한번 보세요, 그때. 지금 구월 달에 진입하신 분들 얼마나 수익 났는지. 지금 여러분들 이 수익 온전하게 챙길 수 있는 기간이 이틀 남았다는 겁니다. 조정 구간 때. 진짜 이 약속 여러분들 꼭 지키셔야 됩니다. 모든 판단과 생각은 송기훈 대표 혼자 할 거예요. 여러분들은 손실 복구 되실 때까지만. 예, 그 다음에 여러분들 본연의 매매로 돌아가 보세요. 근데 그 전에는 안 돼. 그 전에까지는 여러분들 따라오시기만 해야 됩니다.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완료되는데요. 여러분들 시장, 코스피 시장 한번 보세요. 이렇게 올라갔을 때 아, 드디어 코스피가 올라가겠구나 진입하신 분들 어떻게 됩니까? 바로 눌러버리죠. 왜 눌렀겠습니까? 금리 인하 시즌 전에 제가 눌림목자리 나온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팔월 오일이 기회였다고. 이때가 기회였다고. 이때 기회 잡자라고 제가 전략방 안내 계속 드렸죠. 근데 이때 거의 안 들어오셨어요. 왜냐고요? 시장이 눌렸으니까 아 그냥 기분 안 좋거든 오늘. 야 오르면 갈래. 그리고 나서 올라갈 때 조금 들어오셨어요. 지금 눌렸습니다. 다시 한번 여쭤볼게요. 전략방 입장하시는 분들은 지금 입장이 맞을까요? 아니면 상승 나오고 입장이 맞을까요? 진짜 여러분들 이 부분 꼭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목표가는 잘못된 적 없습니다. 매수가가 잘못된 거. 이 부분 여러분들 첫 단추부터 제대로 끼고 싶으신 분들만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바로 신청 완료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에이치엘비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